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거 끝이 없을 것 같은데요. 뭐 첫 훈련까지만 얘기해줄까? 내가 첫 훈련이 혹한기라고 저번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내가 자대를 되게 늦게 왔어요. 9월에 시작해서 한 10월에 훈련 끝나고 또 후반기까지 하고 막 11월이잖아. 거의 11월 중순쯤에, 내가 11월 중순? 그쯤에 자대 왔을 거야. 뭐야. 절 찾으셨어요? 검은관이셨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서아리에요, 서아리. 서하면 서아리. 서하면 서아리 맞을 거예요. 어쨌든 11월 중순쯤에 부대 갔는데 12월 중순에 크리스마스 직전에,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직전이니까 중순 맞을 거야. 이때 혹한기였어. 이때 혹한기로 첫 훈련을 받는데 나는 처음이잖아. 막 사람들이 막 호들갑을 떠는 거야. 막 핫팩, PX에서 핫팩 있잖아, 핫팩. 손난로. 손난로를 막 엄청나게 많이 사고, 난 아무것도 모르니까 막 나한테 막 맛다시 같은 거 사가지고, 맛다시 있잖아. 그 밥에 비벼 먹는 거, 고추장 같은 거. 그거 엄청 사가지고 내 방독면에 다 쑤셔넣고, 그리고 뭐 비닐봉다리 뭐 어쨌든 막 나는 전혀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훈련에 대한 그 필요한 게 이제 나한테 다 들어왔어. 내가 다 그걸 옮겨야 돼. 가지고 다녀야 돼. 그것도 상시 대기할 수 있게 방독면에 넣어야 돼. 군장이 아니라. 밥비닐 맞아. <laughs> 밥비닐. 밥비닐이라 불렀다. 어쨌든 이렇게 호들갑을 떠는데 나는 진짜 이 12월에 강원도 인제가 우리나라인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추웠어요. 진짜. 우리 부대가 위병소 근무를 섰거든? 위병소를 섰는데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야. 위병소 근무를 서는데 이게 그냥 한국이 아니야. 그냥 산바람이 확 부는데 진짜 졸라 추운 거야.
입영소도 주간 입영소는 그 할만하지. 근데 밤이 문제야, 밤이. 밤이 진짜 우리나라가 아닌 것처럼 추워. 내가 내 친구들이 나보고 이제 서리트롤이라고 하거든. 왜냐면은 내가 겨울에도 그냥 슬리퍼 신고 다녀요. 추위를 잘 안 타, 애초에. 그냥 귀찮아가지고 슬리퍼 신고 편의점 나가고 그래. 근데 이런 게 전혀 소용이 없어. 이런 내 추위 내성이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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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용이 없습니다. 전혀 전혀 소용이 없어. 진짜 엄청난 추위야. 그래서 나는 이제 혹한기는 부대 밖에 나가서 계속 자야 되는 거잖아, 수경하면서. 그래가지고 엄청 쫄았지. 그래서 내가 훈련을 시작하는데 훈련 전날에 깔바지, 내복, 그 뭐야, 그리고 훈련복, 그 폐급 그거 있잖아. 그거 다 준비하고 위에는 깔깔이 다 하고 야상까지 다 하고 진짜 엄청나게 그 방한 <laughs> 태세를 하고 이제 훈련 날에 나왔거든. 훈련 날에 이제 그 뭐야, 그 화스트 페이스 맞나? 어쨌든 그 웽웽거리면서 깨우잖아. 그러면 정신없이 빨리 입은 다음에 빨리 빨리 포 꺼내가지고 우리 진지로 뛰어야 돼. 그 정신없이 막 자, 챙겼다. 정신없이 챙겨가지고 아, 정신없었어. 정신없이 챙겨가지고 나 나갔다? 나가서 이제 나중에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니까 정신 차리잖아요. 근데 사람들의 옷이 가벼운 거야. 사람들의 옷이 전투복 딸랑 하나야. 진짜. 그 추운데 전투복 딸랑 하나. 나만 꽁꽁 싸매가지고 메이처럼 이렇게 있어. 나 혼자 에스키모고 남들은 여름이야. 그래가지고 아니 이 양반들이 미쳤나 하고. 근데 나만 빼고 다 이러고 있잖아. <laughs> 웃긴 건 내 동기도 에스키모. 내 동기도 에스키모였는데 어쨌든 남들은 다 헐렁헐렁 입고 있어. 근데 이제 나는 훈련 나간다고 했을 때 막 차 타고 막 갈 줄 알았거든. 그 훈련 한 훈련하는 것까지. 근데 거기에 걸어서 가는 거더라고. 걸어서 가는데 그 뭐지? 그 첫 번째 진지까지는 군장이랑 포를 같이 매야 돼. 이게 포가 내가 그때 포판을 맸는데요. 이게 13km인가 그래. 11km인가? 13km인가? 포판이 13km고 군장이 내가 가라를 못 사니까 아마 20은 됐을 거야.
그러면은 이거를 다 들고 우리 진지가 한 3, 40분 걸어야 되거든? 이걸 다 메고 가야 돼, 진지까지. 첫 번째 진지까지. 그러면은 진짜 3, 40분 가는데 이게 진짜 지옥 같았다? 지옥 같았는데 어떻게 갔어? 가니까 이제 군장은 실어주더라고, 차에다가. 와, 날아다닐 것 같은 거야. 군장이랑 포판이랑 같이 매다가 이 군장 없어지니까 진짜 날아다닐 것 같아. 근데 문제는 딴 게 있었지. 내가 에스키모였던 거야. 내가 이 상태로 이 다리, 이거 진짜 군대 갔다 온 사람 알겠지만 내복에 깔깔이에 전투복 딱 입으면은 진짜 다리 두께가 거의 두 배가 돼요. 이 졸라 굵단 말이야. 빡빡하고 진짜 뚱뚱해지는데 이게 진짜 나중에 처음엔 몰랐다? 한 1시간 걸으니까 진짜 몸에서 막 불이 나. 그냥 막 내가 다 불타고 있어. 불타고 있는데 걷는 거야. 진짜 땀이 열이 엄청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상의는 진짜 걸어가면서 선임이 이제 날 보면서 아유 그럴 줄 알았다 이러면서 내가 그럴 줄 알았지만 그냥 네 첫 훈련이니까 빡세라고 안 알려줬다 이러면서 막 혼자 입 털면서 걷고 있는데 내가 그래서 <laughs> 상의는 어떻게 막 걸으면서 막 부비적부비적 어떻게 막 어거지로 빼가지고 야상이랑 깔깔이 벗었거든. 근데 <laughs> 상의는 해결이 됐어. 근데 하의를 못 벗잖아. 자, 하의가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야. 농담 안 하고 진짜 죽을 것 같아. 다리가 이게 무릎이 이렇게 접히면서 걸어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경사 강원도는 이제 행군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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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요. 그러면은 산 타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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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거야. 근데 오르막길 걸을 때마다 다리가 안 접히는 거야 이게. 진짜 다리가 안 접혀. 안 굽혀져 다리가. 진짜 그래서 아니 쉬는 시간에 그렇다고 내가 <laughs> 혼자 이등병이 쉬는 시간에 바지를 벗을 순 없잖아. 어? <laughs> 쉬는 시간에 바지를 벗을 수 없잖아. 미친놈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계속 갔는데 그렇게 한 6시간인가 걸었거든요. 6시간인가 한 7시간인가 어쨌든 걸었어. 진짜 내가 이게 진짜 첫 훈련인데 내가 이거보다 힘들게 걸어본 적이 없어요. 내가 태어나서. 내가 중학교 때 국토종단도 했었거든. 내가 중학교 때 국토종단 해가지고 샌들이 아니지. 그 뭐냐? 어쨌든 아 샌들 맞구나. 그 샌들이 막 뒤에도 이렇게 있고 앞에도 있고 이렇게 있잖아. 이 샌들이 쓰레빠가 될 때까지 걸었다니까? 다 뜯어져가지고 앞에 이거만 남고 다 뜯어졌어. 그때까지 걸었거든? 그때도 이렇게 힘들지 않았어. 이것도 그냥 나중에 막 그냥 할만했어. 근데 <laughs> 내 첫 훈련이 돼가지고 나중에 훈련 때는 그냥 막 뭐지? 내가 병장 때 훈련 받을 때는 진짜 옆에 있는 소대장이랑 소대장 아무것도 안 메고 있잖아. 그럼 나는 딴 거 메고 같이 막 달리기 시합하고 그랬다니까? 훈련 도중에. 첫 훈련을 이렇게 빡세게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이제 미필자들은 저처럼 첫 훈련을 빡세게 하면은 강철 체력이 될 수 있어. 걷는 거에 있어서는. 이 정도면 뭐 혹한기 때 엄청 추웠던 거는 문제가 있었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었어. 나는 첫날에 진짜 지옥을 경험해가지고 이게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지옥이에요. 6시간, 7시간 동안 이 두꺼운 바지로 걷는다는 게 이 다리가 안 굽혀져가지고 이 직선으로 걸어야 되거든? 다리를 거의 안 굽히고, 안 굽히는 게 아니라 못 굽히는 거지. 못 굽히고 걸어야 되는데 이 상태로 걷는 게 진짜 <laughs> 지옥이야. 그냥 지옥이야.